때문에 쓴 내용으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워무드라고 하는 친구를 소개해 주려고 그래요. 워무드는 삼촌이 있는 회사에 그것도 영국 지사로 입사했습니다. 참 칠칠치 못한 조카라서 실수투성이고 최근에도 맡겨진 큰 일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막상 삼촌은 그 업계에서 되게 고위층이면서 실력자거든요. 그래서 이 웜우드 삼촌이 칠칠치 못한 조카에게 어쩜 이렇게 일을 못하느냐. 내가 업계의 고수로서 사업 성공을 위한 팁을 31가지를 너한테 보내주겠다 해가지고 31개의 편지를 엮어서 보낸 이야기입니다. 우선 이 업계에서 네가 성공하려면 너의 임무는 인간들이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상대가 이성으로 생각하는 순간 너는 네 작업은 꼬이는 거다. 이게 첫 번째 조언입니다. 워무드, 내가 업무를 잘하려면 친한 사람끼리 특히 친구나 부모 자식 간에 가장 아픈 구석을 쿡쿡 찔러가면서 서로 상대방의 신경을 긁어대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런 습관을 키워줘야 한다. 인간의 노력이 어떤 성공의 문턱을 넘으려고 할 때마다 너는 실망감을 적절히 잘 활용해서 그 좌절하도록 해야지 우리가 이기는 것이다. 우리가 기선제압하는 것이다. 도대체 이 워무드와 스크루테이프 삼촌의 그들은 누구며 그들은 어떤 일을 하길래 이러한 것을 팁이라고 하는 것일까요? 이들은 사탄이죠. <laughs> 예, 이 초입 악마가 웜우드 조카가 지상의 인간들을 통해서 유혹을 하도록 좌절감을 갖고 지옥으로 가도록 해야 되는데 자꾸 실패를 하고 지고 오기 때문에 이 고수 악마인 스크루테이프 삼촌이 그들에게 팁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계속 좀 몇 가지 팁을 더 열거해 볼게요. 아예 기도는 못하게 해라. 혹 기도를 하는 자가 있으면 그냥 진지한 기도를 못하게 해라. 자꾸 딴 생각하게 하고 감정에 의지해서 잘못 기도하게 하라. 만약에 용기를 구하거든 용기가 불끝 일어난 것처럼만 느끼게 해라. 용서를 구하거든 용서받은 것처럼만 느끼게 해라. 그렇게 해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
현실에서 인내하며 충실하게 사는 것 대신에 미래를 걱정하는 습관을 갖게 해라. 불안과 걱정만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방법이 없다. 때때로 수치심을 툭 건드려라. 자존심을 툭 건드리고 허영 같은 것을 그냥 툭 건드리기만 하면 우리의 승리는 식은 죽 먹기다. 그러면서 몇 가지 또 얘기합니다. 적들이 작은 것으로라도 행동에 옮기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면 그냥 무슨 짓을 해도 그냥 가만 놔둬라. 자신만만한 결심 많이 해도 상관없다. 그거 허세다. 시켜서 하는 행동, 그런 수동적인 태도가 반복이 될수록 인간은 더욱 스스로 행동하지 않는다. 그냥 납둬라 그런 건. 우리의 완전한 승리는 적들의 양심을 마비시키는 거다. 양심 마비의 제일 좋은 수단은 뭐냐 하면 탐식, 탐욕, 세속적인 것에 욕심내는 것, 그렇게 살도록 하면 그들은 저절로 우리 편이 되는 거지. 채워지지 않는 욕구로 인해서 분노하게 하고 자기만 아는 그러한 인간을 분노로 유혹하는 건 아주 쉬운 일이다. 두려움을 잘 이용해봐라. 이 두려움을 잘 이용하면 그들이 우리에게 올 수가 있다는 거죠. 명심해라. 공포 그 자체가 이게 잘못된 건 아니다. 두려움은 죄가 아닌데 사람이 두려워지면 그 다음엔 비겁하게 행동하기가 쉽다. 그 비겁함이 우리가 바라는 바다. 한 수 한 수 지옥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들을 조카에게 가르쳐주는 이 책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제가 좋아하는 아저씨인데 C.S. 루이스 아저씨가 쓰신 책입니다. 이분은 이 책을 쓰면서 이 책 말고도 여러분이 혹시 아는 책이 있을 거예요. 나니아의 연대기라는 그 영화로도 만들어진 책을 쓰신 분이기도 하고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팬 그런 분인데 우리 사람들의 어떤 지옥으로 가는 그 길을 이분이 정말 논증적으로 잘 쓰신 분이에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악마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없죠. 악마는 있습니다.
뭐 귀여운 악동처럼 있는 것도 아니고 무서운 좀비처럼 있는 것도 괴기스러운 모습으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가까이 있는데 어떠한 모습으로 있냐 하면 비겁함으로 혹은 수치심, 게으름, 소유욕, 탐심, 내 인생이니까 내 맘대로 하면 돼. 이건 내 시간이니까, 내 몸뚱아리니까, 내가 생각하니까 이건 내 맘대로 해도 돼 라고 생각하는 것. 야, 너 혼자야. 넌 네 주변에 아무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 혹은 두려움, 그걸 핑계 삼아 양심을 마비시키는 이러한 것들이 끊임없이 악마가 우리를 유혹하는 우리에게 있는 악마의 모습, 지옥행 모습들입니다. 이제 방학이 될 텐데요. 좋은 책 하나 읽으시고 동시에 여러분이 이 악에게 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악은 거침없이 우리를 덮어서 어둠으로 이끌어요. 정말 무섭게 덤빕니다. 우는 사자가 그냥 먹을 거를 찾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주변에서 악이 우리를 덮치지만 선은 끊임없이 갈고 닦아야만 빛이 나와요. 근데 참 재밌는 건 빛은 작아도 어둠을 한 번에 없애버립니다. 그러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러한 대광중학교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그 지혜는 선과 악을 내가 분별할 줄 아는 그러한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뭐가 잘못되고 뭐가 옳은 건지 아는 능력을 저에게 주시옵소서라고 요구했어요. 여러분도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갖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방학 때 이 나태하기 쉬운 이때에 좀 여유로 즐기고 또 넉넉하게 생활하시면서 대신 나쁜 그런 악에게 그런 악한 생각들이 우리 주변으로 다가오는 것을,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경계하면서 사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부합니다. 이상입니다.